한번 집에서 그럼 해보세요. 왼손을 잡고 팔을 쫙 핀 상태에서 채를 꺾으려고 해보세요. 어디까지밖에 안 꺾여지죠? 요게 최선이에요. 요게 최선. 진짜 유연한 사람들도 한 요 정도 들어오겠죠. 근데 제가 장담하는데 머리를 잡고 뒤집어지거나 코킹 안 되고 막 거리 안 나시고 슬라이스 나시고 뽕샷 나시는 분들 있죠? 이렇게 연습해서 뒤에서 던져지는 느낌 나시죠? 분명히 신세계가 열리실 겁니다. 분명히. 안녕하세요, 장민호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샷을 하는데 머리를 꼭 고정시킬 필요는 없다라는 주제로 레슨을 들고 왔고요. 최근에 이제 초보분들을 많이 레슨을 하면서 골프 시즌이기도 하고 이제 머리를 꼭 잡고 치는 분들의 미스샷의 유형과 그분들이 이렇게 연습을 해서 뒤에서 던져진 느낌이 한 번에 느껴지셨던 그 느낌의 레슨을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는 꼭 공간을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드라이버는 오늘 공간에 대한 그 느낌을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초보분들, 머리 잡고 드라이버 하시는 분들의 유형을 우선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통은 드라이버를 치시는데 머리를 잡고 치려고 하시니까 보통 두 가지 유형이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첫 번째, 몸이 뒤집어지기 때문에 오버스윙이 돼요. 두 번째, 머리를 잡고 팔을 피려고 하시다 보니까 코킹이 안 돼요. 자, 이 두 가지 유형을 일단 그대로 한번 쳐볼게요. 자, 첫 번째, 아까 저 오버스윙 되는 분들 머리 잡으셔갖고 자, 뒤집어 볼게요. 그럼 어떤 샷이 나올까요? 뽕샷, 슬라이스 다 나오겠죠? 뒤집어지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머리를 잡고 팔을 과도하게 피려고 하면 팔을 쓸 수가 없죠. 코킹이 안 되니까. 자, 머리를 잡고 팔을 쭉 피려고 한번 해볼게요. 딱 척추각 잡으려고 하시면서 머리를 잡고 팔을 피면은 차라리 볼은 보낼 수는 있어요. 근데 거리가 안 나요. 그러니까 방금 제가 두 가지 유형을 보여드렸죠? 머리를 잡다 보면 내가 뒤집어지는지도 모르세요. 보통 초보분들은. 머리를 잡으면 이제 회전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보통 이렇게 뒤집어져요. 아, 여기서 잠깐 말씀 꿀팁 있어요. 꿀팁. 오버스윙 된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채 막 넘어가시는 분들. 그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게, 오버스윙은 내가 코킹을 많이 하고 뭐 해서 되는 것도 어느 정도는 있지만, 제일 큰 문제는 내 상체가 내가 머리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내 자신이 뒤집어지는지를 몰라요. 뒤집어지니까 코킹이 좀만 들어가도 그래서 오버스윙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그냥 편하게 틀고 팔을 올리면 오버스윙이 한 번에 해결되는데, 오늘 레슨에서도 비슷한 느낌이니까 이것도 꼭 같이 한번 해보세요. 머리를 잡다 보면 내가 뒤집어지는지를 몰라요. 두 번째는 머리를 잡고 팔을 피려고 하고 내가 이 엉덩이 빼고 숙였던 이 각도를 쭉 밀면서 만들려고 하면은 이거는 뭐 팔을 넘길 수가 없죠. 거리가 날 수가 없어요. 그냥 머리를 잡고 팔을 피기만 하니까 진짜 이게 특히 선수들도 정말 유연한 선수들은 팔을 쫙 피면서 우리가 채를 탁 넘겼을 때 얘가 완전 꺾여요. 팔이 펴져 있는데도. 한번 집에서 그럼 해보세요. 왼손을 잡고 팔을 쫙 핀 상태에서 채를 꺾으려고 해보세요. 어디까지밖에 안 꺾여지죠? 요게 최선이에요. 요게 최선. 진짜 유연한 사람들도 한 요 정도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이 팔을 피고 코킹을 이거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치면 당연히 거리가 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 중에 이유가 이제 머리를 잡고 치려고 하시는 거예요. 머리를 잡고. 그럼 아, 프로님, 머리를 잡고 안 치면 어떻게 쳐야 돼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초보 때나 초보에서 이제 조금 어느 정도 한 1년 정도 하신 분들은 드라이버를 내가 공간, 우측의 공간을 활용할 줄 아셔야 돼요. 이 드라이버는 볼이 왼쪽에 있고 이 공간을 내가 만들어줄 줄만 아시면 요 공간에서 그냥 팔을 떨어뜨리는 순간 볼은 그냥 나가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내가 머리축을 계속 시선부터 해갖고 꽉 잡으려고 하면 이 공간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막혀요, 벌써. 여기서 이제 회전을 하면은 오버스윙이 되는 거고, 이 막힌 상태에서 팔을 피려고 하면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지는 거예요. 공간을 못 느끼시기 때문에. 그럼 자, 공간을 어떻게 느끼셔야 되냐? 일단은 그립, 어드레스 다 떠나서 공간만은 내가 먼저 한번 느껴본다는 생각을 하시려면, 그럼 우리가 편하게 허리를 핀 상태에서 이 상체 하체를 틀어보는 거예요. 틀었을 때 내 우측과 우측 발의 이 면을 틀어주면은 시선이 이렇게 따라갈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그러면 이 느낌을 탄 상태로 그립을 잡아보고 볼을 봐보세요. 그러면 원래 머리 잡던 분들은 정말 느낌이 되게 우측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어색하고 그러실 거예요. 근데 막상 비디오나 찍어 보시면 오히려 머리를 잡고 하시던 분들은 더 우측으로 체중이 쏠리시거든요. 오히려 시선을 편하게 틀어주고 잡고 보면은 오히려 체중은 더 그 자리에서 회전이 돼 있고 어깨는 저절로 더 빠져 있을 거예요. 그 어색한 걸 꼭 하셔야 돼요. 그걸 하셔야지만 공간을 느낄 수 있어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어드레스를 하고 나서 살짝 팔을 들어보는 거예요. 볼 옆에서 어드레스를 하신 다음에 살짝 세워주는 거예요. 그럼 이 쓴 상태에서 팔이 이제 붙어 있기 때문에 상체 하체를 그냥 틀어보시는 거예요. 시선 따라가셔도 돼요. 괜찮아요. 자, 다시 일단 살짝 들고 시선을 틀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시선을 저길 보고 나셔서 볼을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이 위치하고 내가 지금까지 머리를 고정하려고 했던 위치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나실 거예요. 그 차이를 우선적으로 느끼고 나서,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어드레스 하고 나서 살짝 세워준 다음에 허리를 살짝 세워준 다음에 상하체를 일단 틀어보는 거예요. 시야 따라가셔도 돼요, 헤드에. 그러고 나서 볼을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엄청 여기가 넓어졌단 말이에요, 테이크백이. 여기서 들고 뒤에서 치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뭐가 됐던 방향 걱정하지 마시고 볼을 놓고 살짝 상체 하체를 든 다음에 상체 하체를 시선을 헤드를 쭉 따라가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볼을 보시는 거예요. 그럼 벌써 몸이 이제 공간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여기서 팔 올린 다음에 그냥 던져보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머리를 잡고 여기까지밖에 안 하셨던 분들은 여기서가 끝이거든요. 근데 이 연습을 하고 나면 내가 드디어 뒤에서 채를 던진다는 느낌을 무조건적으로 받으실 겁니다. 방향은 이 느낌을 잡고 나서 뭐 그립이나 어드레스나 이 스윙 플레인을 잡으시면 되고요. 일단 드라이버만큼 뭐라 그랬죠 제가? 무조건 공간을 먼저 만들어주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돼요. 공간을 느끼고 나서 무언가를 시작을 해야 돼요. 이 드라이버는 상향 타격의 클럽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상향 타격의 클럽인데 머리를 잡으시려는 분들의 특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히려 더 체중이 이렇게 실려요. 그러니까 뒤집어지고 머리 잡고 돌리려고 하는데 이게 힘이 벌써 막힌단 말이에요. 여기까지밖에 안 가니까. 팔 펴주면 뭐 코킹 안 되니까 이건 뭐 무조건 거리가 날 수가 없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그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어드레스 똑같이 편하게 하시고 안 맞아도 되니까 헤드를 살짝 몸을 살짝 든 상태에서 내 시선을 헤드를 상체 하체를 살짝 틀어주는 거예요. 저기 봤죠? 그 다음에 볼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공간이 엄청 넓어졌단 말이에요. 이쪽, 그쵸? 여기서 올려서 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안 돼도 되니까. 근데 제가 장담하는데 머리를 잡고 뒤집어지거나 코킹 안 되고 막 거리 안 나시고 슬라이스 나시고 뽕샷 나시는 분들 있죠? 이렇게 연습해서 뒤에서 던져지는 느낌 나시죠? 분명히 신세계가 열리실 겁니다. 분명히. 그러니까 머리를 내가 너무 과도하게 잡고 팔을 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방금 제가 알려드린 시선을 먼저 상하체를 돌리면서 시선을 헤드 쪽으로 옮겨주시고 나서 볼을 보고 그 상태에서 그냥 팔만 들어서 뒤에서 치는 연습을 꼭 한번 해보세요. 드라이버는 초보 때나 초보보다 조금 잘 치신 분들은 제일 중요한 건 특히 필드에서 공간이 있지 않으면 드라이버를 잘 칠 수가 없습니다. 필드에서는 경직이 되기 때문에 더 머리를 잡고 치실 거기 때문에 이 공간감을 만들고 연습을 하시다 보면 드라이버가 점점 치는 게 재밌어지시고 몸도 안 아프고 거리도 드실 겁니다. 이렇게 꼭 연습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